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유월 스킨 및 배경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스킨과 배경은 서부의 카우보이 컨셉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자인이 꽤 잘 뽑힌 것 같은데 이건 사람마다 느끼는 것이 다를 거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킹 스킨입니다. 전설 등급입니다. 말 대가리 같은 둔기를 들고 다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퀸 스킨입니다. 전설 등급입니다. 핑크색 머리에 쌍권총을 들고 있는데 뭔가 말갈량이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세 번째는 로챔 스킨입니다. 전설 등급입니다. 해골무늬 방패와 폭탄을 장착한 창을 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로챔 디자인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잘 뽑혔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은 워든 스킨입니다. 분명히 골드 등급의 스킨인데 앞에 전설 등급 스킨들보다 좋아 보이는 것은 제 기분 탓일까요? 책 대신 뼈 대가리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실제 공격 모션을 살펴보겠습니다. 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말대가리로 공격을 하거나 주먹으로 공격합니다. 잠시 킹의 효과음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인형을 착용했을 때 스킬을 사용하면 카우보이 바바리안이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바바리안이네요. 두 번째는 퀸입니다. 쌍권총을 동시에 발사하는 공격 모션입니다. 한 손씩 번갈아 사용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잠시 효과음을 감상하겠습니다. 아처 및 힐러가 원래 모습으로 소환됩니다. 아처 및 바바리안 인형 장비를 쓰는 사람이 거의 없다지만 전설 스킨은 소환되는 아처의 디자인을 보는 재미였는데 앞으로는 계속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세 번째는 로챔입니다. 잠시 효과음을 감상하겠습니다. 방패와 호그 장비를 착용 중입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호그는 일반 호그이지만 방패는 해골무늬 방패가 날아갑니다. 그런데 공격 모션 버그가 있는 것 같네요. 창이 이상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지상 모드의 워든입니다. 잠시 효과음을 감상하겠습니다. 워든은 무적과 함께 힐책을 착용 중인데 스킬을 사용해도 일반적인 워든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워든의 스킬 이펙트 효과가 있는 스킨이 있었나 싶은데 골드 등급 스킨에게 스킬 이펙트 효과를 바라면 욕심이죠. 공중 모드의 워든입니다. 잠시 효과음을 감상해보겠습니다. 스킬 사용 시 지상 모드와 동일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영화 느낌이 물씬 나는 배경입니다. 석탄을 운반하는 기차가 보입니다. 야크 무리가 어디론가 뛰어가고 있고 그 뒤를 누군가가 쫓고 있는데 어떤 영웅인지 혹은 제삼의 인물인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설마 다섯 번째 영웅은 아니겠죠?
열 시에는 물레방아 같은 것이 보입니다. 뭔가 작은 물체가 튜브 혹은 배 같은 것을 타고 있는데 초록색인 것을 봐선 고블린 같은 느낌입니다. 장인기지 캐피탈로 이동하는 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인기지는 열차를 타고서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캐피탈은 열기구 컨셉이 유지된 것 같습니다. 캐피탈 골드를 채굴하는 곳도 보입니다. 여섯 시에는 마차 혹은 글램핑 캠프장 같은 장소가 보입니다. 다섯 시에는 고블린들이 금을 채굴해서 열차로 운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뚜껑이 깨진 유에프오 같은 것도 보입니다. 나머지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